음. 안녕하세요. 매직바디 조이사입니다. 이번 달부터 필라테스 뉴스 컨텐츠로 매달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필라테스 업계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시월엔 필라테스 업계 어떤 뉴스들이 있었을까요? 먼저 연예인 필라테스 소식입니다. 연예인들의 필라테스 사랑은 각별하죠. 요즘은 남자 연예인들도 필라테스를 예전보다 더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뉴스입니다. 장근석 백팔십 센티미터인데 사람들이 그렇게 안 봐. 거북목 고치고 싶다. 장근석 씨가 필라테스 센터에서 체형 교정하는 영상이 본인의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 그게 뉴스화된 기사입니다. 그럼 우선 영상 같이 보도록 하죠.
우리 집 근처에 가까운 필라테스 검색해볼까? <gasps> 뭐 이렇게 많아? 이 수많은 필라테스의 프로필이 있는 가운데 유일하게 본인의 사진을 이렇게 걸어놓은 데가 있습니다. 이런 거 아주 좋아. 바로 그건 나의 자신감이거든. 여기를 한번 가봐야겠어.
아, 제가 긴 영상을 짧게 편집해서 가져온 거예요. 영상 내용은 장근석 씨가 거북목을 고치고 싶어 근처 필라테스 센터를 검색하는 장면입니다. 이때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센터가 정말 많다고 하면서 네이버 플레이스에 나오는 메인 사진을 유심히 보는 장면입니다. 결국 선택한 센터는 네이버 플레이스 메인 사진을 유일하게 본인의 프로필 사진으로 해놓은 곳입니다. 바로 얼굴을 공개했다는 것 자체가 자신감과 신뢰를 줬기 때문에 이 센터를 선택하게 됩니다. 원장님의 미모도 뭐 한몫했죠. 센터를 운영하는 분들이라면 네이버 플레이스 마케팅 꿀팁이 될 수 있겠네요. 예쁘게 찍은 본인의 프로필 사진으로 변경해 보세요. 새로운 고객 유입에 큰 도움이 됩니다. 풀 영상을 보시면 필라테스 선생님이 장근석 씨의 체형을 분석하고 그에 맞는 운동 처방을 해주는 모습은 일 대일 필라테스 센터의 가장 기본적인 흐름으로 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강남이라 그런지 원장님 필라테스 십 회당 가격은 무려 십이만 원이네요. 선생님들도 자신의 전문성을 어필하는 방법만 배운다면 회당 십만 원 이상 가능합니다.
에스테틱 같은 데 가시면 뭐 회당 이십만 원 이상도 쓰시잖아요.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끼치는 필라테스 강사도 회당 십만 원 이상 충분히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뉴스 살펴볼까요? 자, 두 번째 뉴스입니다. 수업료 선불로 냈는데 휴관. 필라테스 센터 대표 사기 의혹. 이번엔 조금 안 좋은 뉴스네요. 요즘 이 대형 체인 필라테스 휘트니스 먹튀 사건이 사회적으로도 이슈가 됐었죠. 이번 달에도 자금난으로 오픈 육 개월 된 필라테스 센터에서 회원 백 명에게 수업료를 지급받고 폐업한 사건입니다. 이 정도 규모면 상당히 큰 필라테스 센터입니다. 팔 대 일 등 그룹 수업으로 호황을 누리던 대형 체인 센터들은 힘들어지고 점점 개인 레슨 센터로 컨셉을 바꾸는 추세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회원들의 수준이 높아졌기 때문입니다. 회원들은 여럿이서 다 같이 동작을 하기보다는 내 몸에 딱 맞는 맞춤 운동을 통해 통증 및 체형을 개선하고 건강한 삶을 누리길 원합니다. 앞으로 개인 레슨 수요는 점점점 늘어날 것이고, 이러한 수요에 대비하기 위해서는 재활에 포커스를 둔 필라테스를 제대로 알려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연예인 장근석 씨 사례처럼 원장님이 직접 가르치는 소규모 필라테스 센터가 더욱더 잘 될 수밖에 없는 이유죠. 이상 시월 필라테스 업계 최신 동향 뉴스 알려드린 매직바디 조이사였습니다. 그럼 십일월 필라테스 뉴스에서 또 찾아뵐게요.